완주군은 임시이동 선별진료소를 추가로 설치해 운영합니다. 현재 운영 중인 완주보건소 선별진료소 외에 인구가 밀집해 있는 봉동읍 둔산주차장과 이서면 문화체육센터 두 곳에 설치돼 십칠 일부터 검사를 시작합니다. 검사를 희망하는 주민은 누구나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드라이브스루와 워킹스루 검사가 가능합니다. 무주군은 지역 내 종교시설에 대한 방역수칙 준수 상황 점검을 강화합니다. 군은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일 점 오 단계 조치 시행 중으로 크리스마스와 연말연시 종교 행사를 대비해 지역 내 예순다섯 개 종교시설을 대상으로 공무원 일 대일 매칭 점검을 벌인다고 밝혔습니다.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, 손소독 이행 실태 등을 집중 점검해 군민들에게 경각심을 불어넣을 계획입니다. 또한 대면 종교 활동 대신 온라인 예배 등 비대면 활동을 당부했습니다. 장수군은 식품 공중위생업소에 대한 점검을 강화합니다. 일반 음식점과 유흥시설, 목욕업소, 이미용시설 등 사백칠십여 곳이 대상으로 마스크 착용과 출입 명부 작성 여부, 일일 이 회 이상 소독 여부 등을 집중적으로 점검합니다. 위반 사항이 확인된 업소에 대해서는 위반 정도에 따라 무관용 원칙으로 과태료를 부과하는 등 행정처분을 내릴 계획입니다. 비티비 뉴스 엄상현입니다.